빨아먹. 네.
다 털렸어요.
안돼, 안돼.
뭐야, 누가 어디 쏘는 거야?
강에서 지금 쏘고 있는 것 같은데.
그걸 이렇게 맞춘다고요? 이거 저 거리를?
못 맞춰요.
어. 아 그래요? 그런 거 치고는 너무 잘 들어가는데 총알이?
네. 얘도 파밍하고 있잖아요.
이 새끼인가 보네.
아, 화물선박 하기 싫었어. 화물선박이 제일 안 좋아. 다 내구도가 안 좋아서. 한 새끼
딱이야.
저걸 어떻게 다 맞추지 근데?
아니에요? 한 새끼인데?
스나 쏘고 있네.
하하, 해보자고? 개새끼야, 해보자고? 어 미안.
네.
NPC는 포함 안돼. 미안.
애들 다 빠졌어요. 랑크로스님 일단.
두 마리 왔나? 하나 온 것 같은데?
하나 하나 하나. 핑 찍어드리고 있어요 계속.
아닌데, 존나 가까운데 애들 다. 혼자 왔나 쟤?
UAV 끝나갖고 안 보여요.
잡았어요.
이 새끼 핵 같은데?
보면 알죠.
데미지가 다 들어오는데?
그러니까.
신고해요. X 눌러서.
핵이네. 그러니까 아까 멀린데도 데미지가 다 들어오는 게 말이 안 되는데.
어.
하...